안녕하세요. 인천시 약사회 부회장 최봉수입니다. 마약류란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영향을 미쳐 중추신경의 작용을 과도하게 하거나 억제하는 물질 중 신체적, 정신적 의존성이 있는 것으로서 관련 법규에 따라 규제 대상으로 지정되어 관리되고 있습니다. 마약은 인체에 들어갔을 때 심각한 위해를 유발하는 게 마약이고, 인체에 들어갔을 때 심각한 위해를 끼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걸로 판단되는 마약류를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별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약으로 분류되는 약들은 병원에서 처방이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고 의존성이라든가 중독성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병원에서 처방하는 경우나 약국에서 투약하는 경우에도 별도로 기록을 남겨야 되고 한 달에 한 번씩 별도로 보건소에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향정은 의존성이나 중독성이 약하기 때문에 대통령령으로 지정해서 별도로 의료용으로 사용하고 있고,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보고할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 별도로 마약류 통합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의료용 마약류와 불법 마약류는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얼마나 의존성이 심한가에 따라서 크게 구분을 합니다. 불법 마약류는 그 자체가 인체에 미치는 중독성과 의존성이 강하기 때문에 한 번 노출로도 인체가 심각한 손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불법 마약류는 인체에 어떠한 경우에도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마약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의료용 마약류를 하더라도 의료용 마약류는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약물이고 중독성과 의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이 공부 잘하는 약으로 알고 있는 메칠페니데이트라는 약은 에이디에이치디 치료제입니다. 우리가 불안정하거나 스트레스에 의해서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우에 진정효과를 나타내서 집중력을 높이는 효과처럼 보이긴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약 자체가 우리의 신경계통을 교란시키기 때문에 약을 중단했을 때는 오히려 우울증에 빠질 수 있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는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약에 접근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러한 예에서 알 수 있듯이 부작용을 감수하고서라도 사용할 만큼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의료용 마약류를 할지라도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마약류 같은 경우는 한번 사용하기 시작을 하면 그 약효가 강해서 임의로 약을 중단할 수 없습니다. 저희가 약을 복용하면서 rebounding 현상이라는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약을 중단할 때는 단계적으로 용량을 줄여가면서 천천히 좀 더 약한 약으로 용량을 줄여가면서 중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나비약으로 알려진 식욕 억제제나 몸짱약으로 알려진 스테로이드와 같은 의료용 마약류를 주로 남용하는 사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펜타닐과 같은 그런 약은 강한 진통제로 미국에서도 이천이십 년 이후 사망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런 약입니다. 펜타닐이 과량으로 들어가게 되면 숨을 쉬지 못하게 되는 일이 발생이 되고요. 보통 노출되고 나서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호흡 곤란으로 뇌가 산소 부족에 빠져 질식사하거나 또는 식물인간이 되는 사건이 발생이 됩니다. 저희가 뇌세포나 근육세포는 성장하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그 시기를 지나고 나면 더 이상 세포가 성장하지 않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마약에 노출돼서 근육세포나 신경세포, 특히 중추신경세포가 손상이 되면 폐해는 죽을 때까지 그대로 떠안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마약에 노출됐을 때 초기에는 간단한 상담과 간단한 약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회에서 그 과정에서 겪어야 되는 과정은 첫 번째로 대인과 만나기 쉽지 않다는 것이고, 즉 우리가 사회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문제, 그리고 특히 젊어서 가장 중요한 게 내가 질병을 치료하면서 몸이 힘든 것도 있지만 부모와 가정, 그리고 내가 교우관계를 원활하게 가져갈 수 없다는 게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저희가 인터넷을 통해서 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개인적인 호기심이나 아니면 친구들이 하는 걸 보고 나도 괜찮겠지 하면서 따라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아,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내가 의도적으로 접근하는 경우도 있지만 나도 모르게 외부에 접촉이 돼서 마약에 노출되는 경우도 있고, 최근에 언론에 보도되는 많은 사태처럼 청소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마약을 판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다음으로는 우리 청소년들이 마약에 노출됐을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들이 마약에 노출되는 경우는 청소년들의 호기심에서 노출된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 친구들의 강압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계기로 외부에서 압력을 받아서 노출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제일 중요한 것은 어떻게 노출됐든 간에 치료 방법은 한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마약은 굉장히 약효가 강하고 또 부작용이 강하기 때문에 일단 마약에 노출됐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중독성에 더 이상 노출되지 않고 의존성이 없어지게끔 치료를 끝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약에 노출됐을 때는 어떠한 경우든 간에 내가 임의로 판단해서 함부로 예단하지 마시고, 자의든 타의든 두 경우 모두 개인으로서 대처하기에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경찰서에 자진 신고하여 전문 의료기관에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학부모들께서 보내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아이가 마약류에 대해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어떻게 대답해줘야 할까요? 하는 질문을 주셨습니다. 주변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어떤 점이 궁금한지 자녀와 관심을 공유하면서 자연스럽게 마약이란 무엇이며 또 마약의 중독성과 의존성이 얼마나 심각한지, 중독에서 벗어나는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후유증이 얼마나 많이 남는지 등에 대해서 대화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아, 학교에서도 교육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집에서 추가적인 교육이 필요할까요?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할 수 있는 마약에 관련 교육은 학교와는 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사를 접했을 때 대부분의 청소년들은 먼 나라 얘기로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주변이 아니라 티비에 나오는 특별한 사람들. 학부모 입장에서는 그러지 않습니다. 내 자녀가 대상이 될 수 있고 내가 그 대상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보호하고 또 자녀들이 마약에 노출되지 않게 가정에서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음 질문입니다. 아이가 마약류를 접했다면 증상이 나타날 텐데 어떤 증상이 나타나나요? 우리가 흔히 느낄 수 있는 금단 증상의 일종으로 불안, 초조, 또 예민, 불면증, 그리고 초기 코감기 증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마약류에 노출된 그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또는 반복적으로 얼마나 오랫동안 노출되느냐에 따라서 자녀가 나타내는 증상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녀가 가지고 있는 증상만으로 마약에 노출됐을 것이라고 예단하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마약은 그만큼 중독성도 강하지만 의존성이 강하고 또 재범률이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마약에 노출되지 않으면 더 좋겠지만 마약에 노출됐다면 가능하면 빠른 시간 내에 치료에 임하시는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